여기가 바로 자연인의 삶을 살 수 있는 힐링의 최적지입니다. 나정해수욕장까지도 자차 사 분이면 도착하고요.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답니다. 체류형 쉼터하기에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한 이삼십 가구 정도가 모여 살고요. 아주 조용한 곳에 입지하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감포읍 팔조리에 나와봤는데요. 상당히 마을은 조용하고 이삼십 가구 정도가 모여 사는 마을의 상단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나지막한 산들의 공기가 너무나 좋은 상쾌한 곳이랍니다. 나정 고래 모은 해변까지도 자차 사 분이면 이렇게 해수욕장까지도 나온답니다. 낚시 좋아하는 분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와, 정말 푸-, 숲이 푸르고 푸릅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답으로 되어 있고요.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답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사십일 제곱미터 백구십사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삼십칠만 원이고요. 총 매매가는 칠천백칠십만 원입니다. 마을길을 따라서 들어오시다 보면, 어, 저희 토지가 나옵니다. 마을을 관통해서 가장 위쪽에 있답니다. 자, 저희 땅이 도착했습니다. 입구는 좀 좁습니다. 안쪽으로 넓게 퍼져 있습니다. 이게 풍수지리적으로 상당히 복이 많은 토지랍니다. 현재는 벼농사를 짓고 있고요. 여기다가 개간하셔가지고 밭농사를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토지에서 바라보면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답니다. 길쭉하게 안쪽으로 복스럽게 빠졌답니다. 바로 앞에는 국유지 마을 길이 나오고요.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입구 사 미터 마을길을 접하고 있답니다. 복자가 딱 중간에 박혀있죠. 아, 재물이 들어오고 나갈 곳이 없는 아주 복스러운 토지랍니다. 방향은 도로 방향 동향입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정 해수욕장까지 사 분 거리입니다. 해수욕 즐기기도 좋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와우 좋을 것 같습니다. 감포항까지 십일 분 거리입니다. 동경주IC 고속도로 타기도 좋습니다. 구 분 거리고요. 울산 삼산동 울산의 중심이죠. 오십사 분이면 도착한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정말 마을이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고 그렇다고 산이 높지도 않습니다. 나지막한 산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사 분 정도만 차 타고 나가시게 되면 바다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해수욕 즐기기도 아주 좋답니다. 오늘의 토지 같은 경우는 체류형 쉼터라든지 그냥 주말에 한 번씩 와가지고 텃밭 가꾸면서 생활하시길 아주 좋은 평수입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